이에스에프피랑 아이엔티피는 무난한 관계, 오케이. 다음에 이름 정승원. 성격이 쿨 I? 아, 모르겠고. 이엔에스피. 오케이, 좋은 관계. 좋아. 몇 시야? 어, 청시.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학번 회화과
회화과 여기 건물 아니야? 아니, 전공이 미술인데 꿈을 어릴 적부터 퀸 같은 멋진 팀을 꾸려 활동하는 게 꿈이라고 하는데 <laughs> 프레디 머큐리요?
머큐리 같은 진큐리요. 별명이 진큐리였습니다.
아, 어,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드럼 제가 보여드려도 될까요? 제 전공이 이제 드럼이었어가지고 제 화구통에 이제 미술 도구를 안 가지고 다니고 드럼 스틱을 가지고 다녀요.
어, 벌써 힘들어. 네. 드럼스틱 준비해 왔는데.
아, 이거는 제 그 아니었어요.
아, 아니에요?
제 전용으로만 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요.
하, 못할 것 같은데, 진짜.
보이시나요?
해보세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죄송합니다.
네, 조금 우리 밴드 색깔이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좀 펑키해가지고 상처 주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
왜, 왜요? 아니,
<laughs> 아이고. 열정이 넘쳐. 지금 그래도 열정, 여기서도 열정, 여기서도 열정. 말은 또 너무 많아. 아, 죄송해요.
조용히 할게요.
죄송합니다. 탈락. 이거 가지고 네, 돌아가요. 아니 아니 지금 다, 진짜 죄송해요. 우리 다음에 좋은 좋은 동아리에서 만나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유, 감정적인 사람이네. 진원. 와, 말 진짜 많다. 와. 어, 릴렉스 좀 하자. 어, 힘들어.
어, 안녕하십니까.
어, 뭐야.
안녕하십니까.
아, 예.
어, 여기는
아, 동물원이에요 지금. 용인의 그 에버랜드에 밴 밴드부 오디션 그래서 알겠습니다.
아니, 밴드부 모집을 한다고 하길래. 네.
그러면 이사 이 정승원 이분 지금 이발하신 거 맞죠?
아, 그건 또 제 전성기 시절.
전성기 시절 청소기를 왜 들고 다니세요 도대체?
예. 아, 이게 제가 항상 수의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어,
네. 어, 깜짝. 어!
무슨 소리야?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좀 많이 긴장 지금 어, 어, 저, 제가 또 직업병이 있어가지고.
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밴드부에 왔으면 좀 머리라도 길러오시든가. 감점 많이 받거든요.
그래요?
네.
그러면 어떻게 제가 한번 아, 아 playing piano, yes, keyboard, alright.
뭐 어떤 악기를 좀 다루시려고? 피아노, 키보드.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 자신감이 좀 보이거든요.
오, 아, 뭐 어떤 말씀하셨죠? 아, 일단은 이 아이의 상태를 제가 파악을 해야 돼가지고.
아니, 아니 피아노는 생명이 없고요.
아, 잠시만, 잠시만요.
아, 지금 얘가 상태가 너무 안 좋다고. 아, 이 친구가 지금 많이 아파요. 지금 hospital 가야 된다고요.
지금 빨리 여기 서주세요. 빨리 서주시고요.
안 되는데?
그 정승원 씨는 밴드랑은 너무 안 어울리시고 키보드에는 솔직히 말해서 그 재, 재능이 너무 없어요.
예, 예, 예.
가세요. 아우, 난 못하겠어요, 이 밴드. 아니 지금 그 지원자들이 이래가지고 어떡하냐.
네.
아, See you soon.
See you soon.
안 봐요. See you soon이야 무슨. See you never, never.
야, 너 왜 이런 곳에 오냐? 지켜주고 싶게. 누, 누구세요? 누구? 어, 어, 저, 어, 죄송합니다. 제가 아는 사람인 줄 알고. 어, 그...
혹시 요 밴드
네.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지원했어요? 저 옆 건물 회화학과, 회화과 이상학과, 회화과 이사, 어, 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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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친구, 친구, 요, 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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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예요?
아, 저, 저는 수의학과. 네. 어, 친구,
친구, 친구. 반말, 반말, 반말.
아니, 근,
반말 style me. 너 떨어졌지?
하, 그 만만치 않더라.
몸 만만치 않아. 저 이상한 애, 걔 아픈 척도 걔 때문에. 나 그 사람 얘기 하나도 못해. 근데 나한테 엄청 막, 막 이러면서 막 드럼 너가 뭐 칠 줄 아냐 막 이러면서 막 나를 시험하는데 나는 진짜 어디 가서 그렇게 시험 받아보지도 않았거든. 너한테도 똑같이 했을 것 같아. 진짜로. 너 피아노 막 무시했지. 막 진짜 너 분명히 잘 쳤을 것 같아. 나. 야, 피노야, 비지, 괜찮아?
어? 왜? 어? 괜찮아? 어? 어? 어, 어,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어, 괜찮아.
진짜로?
어,
야, 근데 지친 거 아니지? 이제 시작이야, 우리.
어 그럼.
그래서 내가 어쨌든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은 어쨌든 우리가 팀을 결성해가지고 바로 밴드부 우리 입성하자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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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내가 무슨 말인지 알지? 할 수 있겠지?
어.
아까랑 왜 이렇게 텐션이 딱 안 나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너무 좋다.
어? 가보자.
응, 응.
응?
이 학교엔 밴드 할 사람이 없네. 내가 직접 나서야 되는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밴드부 지원서에 제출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밴드 동아리 시험 못 봐요.
어, 지원서 하, 확인 잘
What?
어?
하세요. 네, 확인해보세요.
어? 안 낸, 아, 아까 그, 그, 그 이상한 뭐 회화한다는 사람이랑 그 강아지랑 고양이 메고 온 그 수의사 그 사람 맞죠?
We are first time today.
아, 아. 오디션 볼 테니까 일단 그 이상한 분장부터 좀 빨리 없애고 오세요.
어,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기회 드릴게요.
어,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우리 아주 존경하는 지원자분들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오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멋있습니다. 어, 일단 우리 밴드부에 들어오시려면 갖춰야 될 필요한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밴드의 얼굴이나 마찬가지인 바로 목소리!
저희 자신 있습니다.
어?
노래, 노래하는 게 있어.
언제 또 머리를 이렇게 따왔지?
알프스 소녀, 유돌스.
<laughs> 최고난도의 노래를.
이야.
One, two, three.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럴래.
저 뭐야?
합격했어! 엄마! 합격했어!
이제 드디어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바로 댄스 배틀!
뭐지?
어머, 이런 사람들이었어?
다들 아파?
어!
졌어. 이유가
인정할 수 없어.
몸싸움이었다. 이거
두 분이 팀으로 왔는데 너무 싸워서 너무 놀랬어요. 근데 이 열정은 우리가 헤비메탈을 하기 위한 굉장한 끓는 피라고 봅니다. 일단 진원 씨 승리 축하드리고. 이야! 우린 팀입니다! 근데 저 친구 붙여봐.
주십시오.
오케이.
제 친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셋이 팀입니다. 정말이에요?
팀입니까?
밴드부의 임명서를.
Rock and roll, baby! Rock and roll, baby!
아, 그나저나 그쪽은 네.
너 오디션 안 봐요?
이게 제 동아리예요. 왜 제가 오디션을 봅니까?
Be quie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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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앉아. 일단 서가지고 자기소개부터 좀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심리학과 이삼학번 이천 년생 노현우입니다.
자, 빨리 준비해 오세요.
자, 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아,
야, 뭐, 뭐 시키려고.
아, 또 마의 관문!
아, 또.
네!
아, 아니, 안 본다 했잖아요, 제가.
회의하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축하해요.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아무튼 우리 팀도 딱 만들었는데 우리 목표를, 첫 번째 목표 전국대회 우승 어때?
어? 내가 원하던 거야.
너가 원하는 거야?
어.
나도. 넌 어때?
나도 너무 하고 싶어.
어, 우승하자.
난 좋은 것 같아.
우승하자, 우리.
아니 근데 현우야 진짜 너가 형, 성견지명이 아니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어벤져스 만들고 너가 밴드부를 만들 생각을.
네. 아, 사실 내가 만든 거 아니야.
그래? 그러면?
아, 아는 형 있는데, 아주 친한 형인데, 하, 잠시 어디 갔어.
어? 어쨌든 어쨌든 아무튼 우리가 확실히 보여주자고.
알았어. 이천이십사 년.
우리 우리가 누군지? 우리가 누군지. Show me what you got!
Peace!
Peace.
Rock and roll.
모자.
위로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